아, 맥시가 디바라니까 마음이 편하다.
<laughs>
이걸 우리
상대 라인 있어요, 라인.
체크해줘야 돼. 덫으로 체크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도는 거 덫으로 체크해주고.
오케이.
내가 최대한 볼게.
우리 다 모여있으면 되나, 이렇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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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여기서 이거 왜 걸리냐? <laughs> 빠데에서만 걸리는 줄 알았는데 경쟁, 경쟁에서도 걸리네.
엉님이 되게 이상한 데다 잘 설치하나 봐요.
경쟁에서 더 잘 걸려.
어어, 뭐야, 깜짝이야.
레킹볼, 레킹볼.
아, 이거 뭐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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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깜짝이야.
와, 공놀이다.
파란색, 파란색이야, 파란색, 파란색.
오케이, 나이스.
레킹볼 잡고.
어, 야, 나, 나 들어오는 걸 죽이려고 해서 더 걸렸는데 나가다가 더 걸렸어.
뭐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나이스.
어, 야, 이거 디바가
거점, 거점, 거점.
디바가
들어가.
어, 디바가 밟아주시면 제가 볼게요. 일단 라인, 저는 라인 방벽 깨는 거 위주로 갈게요. 상대편 맞, 맞은편에 아나 있고.
상대 하나 재워놨어요.
살았어요?
상대 반대편 건물에 하나 재웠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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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전 정면 견제, 정, 정면 견제 할게요. 아이고, 저 힐 좀.
일어났다.
레킹볼 됐어? 아.
리퍼 이거 디바가, 디바가 가야 돼.
응. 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짤?
디바 케어해줘요, 안
라인 개피.
라인, 라인 개피, 개, 개딸피, 개딸피.
디바.
레킹볼 온다.
더 걸렸어, 더 걸렸어, 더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다.
이거 나 일단 내려와.
뭐야, 저 뒤에. 맥크리, 맥크리 돌아.
어, 저 디바 왼쪽, 왼쪽 위에, 왼쪽 앞에 누구, 뭐 있어, 뭐 있어.
봐.
저쪽에.
레킹볼.
어, 조심해요.
거기 맥크리 있어, 이렇게 알지?
맥크리 잡고.
나이스.
나 일단 내려와.
메시케어, 메시케어.
레킹볼.
뒤에 레킹볼, 레킹볼.
계속 이거 하네.
맞았어요?
아, 나 잘렸어.
리퍼 다운.
어, 괜찮아, 괜찮아.
레킹볼 힐 밴.
하이, 하이, 나이스.
무슨, 무슨.
아, 레킹볼 들어왔어. 레킹볼 들어왔어요.
Nice, nice, nice.
지뢰다.
우와.
어이구, 뭐야, 뭐야. 지뢰, 지뢰, 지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얘 세다.
조심해, 조심해.
아,
아니, 뭐야, 왜 다 죽어. 쟤 다 놓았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우와.
와.
아, 미친.
레킹볼이 이걸.
다 죽었,
레킹볼이 이걸?
이거 나 라인 할게,
다 죽었어, 지금?
음, 다 죽었어.
정크랫 계속 하시고 제가 라인 할게요.
옙.
뒤에서 나와, 뒤에서.
삐에서, 삐에서. 아이고. 아까 그냥 올라가지 말걸. 괜히 올라갔다가. 죄송합니다.
빼할게요.
예.
나 공 왔어.
여기 왼쪽에, 왼쪽에 디바, 왼쪽에 위도우. 저기 뺐, 뺐고요. 일단 뺐고.
이거 각 주지 마요.
어, 왼, 지금 왼, 왼쪽에 더, 더 서치 났어요, 지금.
빡게요.
오케이. 위, 왼쪽에 위도우. 오케이.
레킹볼 위에.
어, 오케이.
아, 레킹볼 왔어.
뭐야, 뒤에.
오케이, 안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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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Nice! Nice, nice!
위도우 각 주지 말고.
레킹볼 뒤에.
왼쪽에
어.
레킹볼
리퍼,
어, 위도우 뺐어.
뒤에.
리퍼, 리퍼.
위도우 지금 각 안 나와.
리퍼, 리퍼, 정면 리퍼, 정면 리퍼, 정면 리퍼.
얘 레킹볼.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거점에 레킹볼.
오케이, 레킹볼 다운.
위도우 왼쪽 위.
나 레킹 뭐 계속 터치고.
제가, 위- 제가 위도우 볼게요.
아니, 진짜 이 층 위도.
오케이.
와, 레킹볼이 지니까 잘 보네.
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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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디, 어디, 리퍼 어디, 리퍼 어디, 리퍼 어디.
자, 위도우 컷.
뭐야, 저 실화야?
왼쪽, 왼쪽.
왼쪽에, 왼쪽에?
역행인데,
아, 왼쪽에, 왼쪽에 리퍼, 왼쪽에 리퍼.
엄마 어디 간다, 임마.
왼쪽에
어디 가, 이 새끼.
어, 우리 쪽으로 그거 썼다.
알아.
리퍼 일단 지하 지금 못 가요, 지금. 저 정면, 정면 보고 있을게요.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이쪽으로 갔어. 퇴근하는
리퍼 이 층.
정면에 리퍼
리퍼 어디 갔어?
오케이, 리퍼 다운, 리퍼 다운.
네.
나이스.
어어, 로고, 레킹볼, 레킹볼. 야, 아, 나 레킹볼 빠데서도 본 적이 없는데, 씨. 여기서 보네.
하나 짤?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라이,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먼저, 라인하르트 먼저.
레킹볼 여기. 레킹볼.
맥크리 컷.
아이고, 뭐야, 깜짝이야, 씨.
와, 어그로 잘 끈다, 레킹볼.
리퍼 다운, 리퍼 다운, 리퍼 다운.
라인 컷. 어, 뭐, 뭐야, 뭐 때리는데?
나이스. 케어할래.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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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 쭉, 쭉 빼요, 쭉 빼요. 라인이 빼세요.
레킹볼 따발.
저, 저 궁 있어요, 저 궁 있어요.
나 갈게요.
빼고.
나이스.
잡았어?
레킹볼 없어.
응.
아, 저 레킹볼 새끼.
빼고, 빼고. 밑에 맥클 나왔어, 빼고.
오케이. 상대, 상대 부활 빠졌고.
빼요. 아니, 빼요, 빨리.
응. 쭉 뒤로 가, 쭉, 쭉 뒤로 와, 쭉 뒤로 와.
상대 리퍼 나왔고요. 아, 리퍼, 맥크리 나왔고.
저희 트레 빼고 다 빼요.
아이코. 저 힐 좀, 저 힐 좀, 저 힐 좀, 저 힐 좀.
왼쪽에 맥크리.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네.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왼쪽에 지금 맥크리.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어.
아, 또, 또, 또 뿌렸어.
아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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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조심해요. 거점 쪽에 더, 지뢰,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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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거점이 지뢰 많다.
어, 지뢰 많아, 지뢰 많아, 조심해. 왼쪽 위에 레킹볼, 레킹볼 있고.
아, 나 뭐
어이구야.
야, 막았어.
그냥?
나이스. 딱 막았다.
아이, 뭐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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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알아서 가라. 알아서 케어.
리퍼 힐 좀, 좀.
나이스. 다 케어.
아, 미친놈아.
일 주고 있어요.
와, 이걸, 이걸 때리네.
레킹볼 또 뒤로 왔다.
라인 일 좀.
좀 버텨야 돼.
레킹볼 어디 있어? 어디 갔지?
응. 레킹볼 뒤돌아서 조심해.
파라 나왔다, 상대.
가, 가, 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누가 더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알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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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알아.
오케이, 우리 한, 한 컷도 안 먹었다.
뭐야, 빨리.
상대 파라, 정면 파라 조심하세요.
하나.
팔아주세요.
이거, 이거, 이, 이제야 너 픽 바꿔, 위도우.
예.
오케이.
이제야,
바로 바꿔.
왼쪽에 파라, 왼쪽에 파라.
바꾸고 올게. 기다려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레킹볼 또 왔다.
뒤에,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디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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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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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못 막아, 못 막아줘.
정면.
자, 자, 내가, 제가 막아. 바로 막아.
와, 미친 저 레킹볼 저.
어, 또 왔네, 저거.
아.
아, 미친.
아.
아, 왜 머리 위에 있었구나.
이거 비빌 수 없나?
백짤.
맥크리커, 아이고.
아,
이거 레킹볼 나올 때 너무
아이고.
왜 이렇게 쳐?
어그로.
와.
그러게요. 아.
저 레킹볼.
아, 막 어그로 안 끌리게 난.
아니, 레킹볼 언제부터 경쟁전에서 나왔어요? 저 처음 보는데. 아하, 메이 나오셨다.
메이다. 저쪽 저쪽 싫어.
나이스.
네.
이 층에 한조 잡을 수 있어?
아, 이 층에 한조, 이 층 제가 볼게요.
그니까.
들어가. 야, 이거 뭐야.
한조 반피, 한조 계단피, 계단피, nice.
도피, 도피,
나이스
Nice, nice, nice.
도피 개피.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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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있고.
가자, 가자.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어, 나와요. 살아나와, 살아나와.
어어.
어, 내가 케어해줄게.
아, 나 나와야 되는데.
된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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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반피, 메이 반피, 메이 반피.
야, 이거 위로 할 거야.
메이
이거 메르시 봐. 메르시.
메이, 메이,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르시, 메르시 컷. 컷, 메르시 컷.
일단,
뒤에 레킹볼.
메이 부좋아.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디바, 디바.
오케이, 오케이, 준비 다운. 제가, 일단, 일단, 거점, 거점 먹어요.
포커싱하면 잡을 수 있죠,
거점, 거점 쪽 와요, 일단.
채우라고.
거점 먹고 있을게요.
우리 레킹볼 보내줘, 보내줘.
그만 그만해.
보내줘. 어어.
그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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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그래, 방.
이렇게 빠졌어.
와, 어그로 되게 빨리, 되게 잘 끈다, 얘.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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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거 뒤에서 레킹볼 나올 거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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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레킹볼 부좋아.
어, 막.
아, 또 왔어, 이 새끼.
와, 왜 이렇게 빨리요?
어이구. 제가, 제가, 제가 이거 다 퍼, 퍼트릴까? 어떻게.
<laughs> 죽지 말라고.
우와.
나 케어 되나? 컷. 겐지 케어 돼요? 아, 대머리 왔어.
메르시 보고 있어.
겐지 케어 돼?
메르시.
겐지?
아,
아, 나 힐 좀. 아이고.
어이구.
대머리 개피인데.
너무
오케이.
아, 케어줘.
오케이, 낙사. 오히려 낙사.
메이 왔어요, 메이.
리바.
메르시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번 볼게, 메르시 한번 볼게.
컷.
오케이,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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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메이, 이제 메이. 메이, 나이 다운. 레킹볼.
진짜 개소리.
탱탱볼.
탱탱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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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볼.
탱탱볼 부좋아. 공 채우고 바로 가자.
탱탱볼. 보내줘, 보내줘. 오케이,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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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레킹볼 컷.
저 궁 있어요.
초월 용검.
걸.
오케이. 제가 한번 자폭으로 흔들어 볼까요, 안에? 각폭으로?
어, 흔들고 들어와. 아니, 이, 이, 이따가, 이따가.
아, 이따가, 오케이. 아이, 미친, 뭐야.
디바 개피, 아이고.
우리 디바케어. 하나님
가자, 들어가.
아, 미친놈아!
거점에.
어, 장전 때문에 못 갔어.
메카 리필할게요.
어, 죽었어요.
아, 머리 컷!
라인이 엎은 것 좀 봐줘.
아, 레킹볼 개반피인데, 진짜.
대머리 개피인데, 이거. 아.
이거 나대기 나대기 못하게.
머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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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머리.
대머리, 대머리.
대머리 짤.
아, 케어줘.
나 도와줘.
모이라도 짤.
태어나 이소라 가, 이소라 가.
오케이.
겐지 케어?
저, 저, 저 녹아요, 저 녹아요.
이거 매일, 매일,
오른쪽에 메이 먼저 보자. 메이 개피!
디바 케어 줘. 디바 케어 줘.
와, 이 새끼 안 죽네.
와, 나 이거, 씨.
메이,
메이, 메이, 메이, 개반피, 메이, 개반피, 반피, 반피, 반피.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두피 피 좀 줘.
나, 나, 나.
안 되나?
케어 돼.
나 죽, 저 죽을게, 일단.
와, 죽었어, 죽었어.
뺄게, 이거.
진짜 레킹볼 왜 이렇게 자주 오니?
응, 빼요, 빼요, 빼요.
그래, 소전만.
야, 레킹볼 어그로 쩐다, 진짜.
컷.
어, 윈스턴님 조심해, 조심, 조심.
이백개 먼저.
소라님 조심, 소라님 조심.
큰 거 주지 말고 이백 먼저.
맥클이 있네.
여기 오른쪽에 맥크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부터.
어, 이거 들어봐봐. 자.
윈디가 먼저 때려줘야 돼.
매트리스
오케이,
더 오케이.
빠졌고, 매트리스 빠졌고.
우리 디바 케어해야 돼.
오케이.
그럼 케어 돼요.
디바 부좋아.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개반피.
맥크리 부좋아.
맥클이 개피, 한 살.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개피.
어, 들어갈게, 이거.
모이라부터 볼래?
메이 부좋아.
메이바, 메이. 메이바, 메이. 메이바. 메이, 메이, 메이바. 메이, 메이. 메이바, 메이, 메이, 메이.
아, 지금 햄스터 컷.
메이브래, 메이.
맥크리 부좋아.
아, 메이.
맥크리 짤.
메이.
이 새끼 왜 이래 안
여기, 여기 힐방 쪽에 디바, 디바, 디바.
메이 짤, 메이 짤.
메이커.
됐다, 간다.
와, 쎄.
디바, 디바, 메카 뺐고, 메카 뺐고.
컷.
메카, nice, nice.
어, 이 새끼 안 죽었네.
포커싱, 포커싱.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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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먼저.
레킹볼 부좋아. 너무 빨라.
메르시 있었는데, 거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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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Nice, nice, nice.
맥클이 왔어, 맥클이.
레킹볼, 레킹볼, 이 새끼 궁 쏘야, 이 새끼 궁 쏠라. 오케이, 나 막았어, 막았어. 맥크리 궁 막았어.
메, 맥크리 개피, 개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레킹볼 개피.
어, 메이, 메이, 메이 좀, 메이 좀, 메이 좀, 메이 좀.
모이라 봐, 모이라.
메이 부좋아, 메이 부좋아.
모이라.
메이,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부조, 메이 부조.
이거 콩고만 아니면
메이.
오케이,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루바, 루시.
아, 진짜, 안 돼. 아.
모이라 짤.
몇 명이야?
응.
안 와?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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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럼 왜 서 있었어?
메이가 너무 안, 어, 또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부좋아.
야, 저거 부조화 당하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코가 끝나면 안 돼.
미쳤네.
용검 와요.
이거 용서 본다.
그거 하고 그 리퍼에 하나 더.
레킹볼 왜 이렇게 착하지?
야, 레킹볼부터.
아니면
레킹볼,
레킹볼 부좋아.
솜브라에다 내
레킹, 레킹볼 먼저, 레킹볼 다운, 다운, 레킹볼 다운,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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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젠야타 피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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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겐지 케어.
하이 온다.
모일지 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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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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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뒤로 가.
아, 나
오케이, nice, nice.
지금 모이라 없다.
괜찮아, 괜찮아. 다 빨리 가.
야, 저, 저쪽 컷, 저쪽 컷.
들어가도 돼. 정크 없어. 내 들어가, 들어가.
메이부터 봐요.
메이부터 봐.
아, 왜 자꾸 나, 디바가 안 돼.
또, 메이바, 메이.
메이, 메이, 오른쪽, 메이, 메이.
모이라 먼저, 모이라 먼저. 아이.
메이 짤, 메이 짤. 디바, 디바
뭐라 개피.
포커싱 으로 가야 돼.
부좋아.
아.
아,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디바란, 디바, 이제 레킹볼, 레킹볼, 이제 레킹볼.
디바, 디바.
그냥 오는 거 있다면 처음에 말하자마자
레킹볼 부좋아.
레킹볼, 레킹볼 보자. 빠져나갔어요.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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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개딸피.
아, 이 새끼 또 뿌렸어, 이거.
아, 정크랫, 지금 레킹볼, 레킹볼 더, 레킹볼 더, 더 있어요.
아, 이거 또 뿌렸어, 이거. 못 들어가.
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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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레킹볼 빵으로.
메이 컷.
아, 진짜.
아, 얼었다.
제가 둔피님 몸빵 해드리고 있음.
때리게.
오케이, 메시 다운, 메시 다운.
아, 메이가 올려.
어어어. 와, 레킹볼 때문에 미치겠네, 이거.
뭐 왔어?
와, 이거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레킹볼이. 할 수 있나?
이거 우리 한 방에 뚫을 수 있는 거야 돼.
아니면 이 층 성공.
아.
일단, 자리야, 자리야 넣고.
이거, 이거 순간 화력이 너무 부족한데,
이거 디바 빼고 잘해야 돼.
아, 일단, 일단 구해.
왼쪽, 왼쪽으로 갈게요.
잘해.
정크랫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레킹 콜 할게요.
야,
방금 빠졌고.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아이고. 폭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쭉, 뒤로 빼.
레킹볼.
나이스.
나이스!
걱정했다.
와,
레킹볼 덜 있어요, 중간에 조심해.
어, 뒤에 이, 아, 흰색 방 안에 레킹볼.
가보자.
어, 조심해. 들어가다, 들어가다 죽어, 우리.
아, 저 뒤에서 근데 이거 짝짝짝 돌아야 된다.
아, 이거 저 새끼 저거.
레킹볼 보고 있어. 레킹볼 보고 있어, 레킹볼만.
네, 보고 있는, 보고 있는데 지금 안 죽어, 자꾸. 어, 어, 녹는다, 녹는다. 정크랫 때문에 녹아요, 저 지금. 힐 좀, 힐 좀, 힐 좀. 디바, 오른쪽 위에 디바 힐 좀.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올게. 힐 좀, 힐 좀.
레킹볼 왜, 왼쪽으로 돈다?
어, 잠깐만.
레킹볼 해킹.
와.
기다려.
오케이, 아이고.
이거 두, 없어. 기다려.
어. 없어, 없어. 레킹볼 지금 못 들어왔어. 지금 같이 못 들어왔어. 레, 왼쪽에 메이 있고.
이거 일단 들어가자.
이엠피 왔어요, 이엠피 왔어요. 가자, 가자.
레킹볼이 좀 있으면 기분 써야겠다.
거점으로, 거점으로.
가자, 가자, 가자.
이엠피, 이엠피. 다 맞췄다.
레킹볼 떠났다.
다 맞췄다, 포커싱.
아.
할 수 있어.
아, 나 벌써 걸렸어.
아.
레킹볼 파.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이거 하, 메이궁 빠지면 가능해요, 이거.
벌써 걸렸어.
아, 에이해킹 해야 되나.
아, 비박해요.
아이고.
좋다.
빨리 온다.
아.
아,
아, 까비.
까비요. 아.
와.
이거 진짜 레킹볼 미쳤다, 진짜, 이거. 아. 어떻게 되냐, 저거.
와, 레킹볼 잘하니까 진짜 답이 없네.
음.
거점 방어에 되게, 뭐야.
진짜 인정이다.
와.
계속 쿵쿵 떨어지고.
이 와중에 귀엽네.